네, 오 일 동안 펼쳐졌던 시범 경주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첫 경주는 선발급 경주가 펼쳐집니다. 제일 경주 출전 선수들 힘차게 페달을 밟아 나갑니다. 먼저 사 번 노성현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. 이어서 일 번 김종모 선수가 뒤쪽에 자리를 잡았고 칠 번 서우승, 오 번 유정주, 육 번의 한임식, 대열 후미권에서 레이스 펼치는 이 번 이창운 선수와 삼 번의 김광진 선수까지 이제 사 코너 통과하면서 직선주로 달려나갑니다. 자, 육 번 한임식 선수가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사 번 노성현 선수 앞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자, 육 번 한임식, 사 번 노성현, 창원 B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 승부 후반 쪽에 집중하는 사 번 노성현 선수 올 시즌 추입으로 두 번의 우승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는 일 번 김종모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일 번 김종모, 이어서 칠 번 서우승, 자리 찾기 나서고 있는 삼 번의 김광진, 마크 추입과 함께 젖히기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삼 번 김광진 선수 올 시즌 세 번의 우승 모두 추입으로 기록한 바 있는 삼 번 김광진, 자리를 잡지 못하면서 뒤쪽에서 레이스 펼쳐나갑니다. 대열 선두권은 변함이 없습니다. 육 번 한임식과 사 번 노성현 선수가 선두권 계속해서 형성하고 있고 일 번 김종모 선수가 대열 세 번째 공간 위치해 있습니다. 김종모 선수는 승부 후반 쪽 노리면서 입상권 도전하는 선수입니다. 칠 번 서우승과 이어서 오 번 유정주, 이 번 이창운 선수와 삼 번의 김광진 선수까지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육 번, 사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삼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 타종선 향해 달립니다. 육 번의 한임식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 선두, 뒤쪽에는 사 번 노성현, 육 번과 사 번 이어서 일 번 김종모 선수입니다. 자, 어느 선수가 먼저 승부수 띄울지 바깥쪽으로 사 번 노성현 선수가 빠져나왔습니다. 사 번 노성현, 사 번 노성현 선수가 선두로 나서면서 서서히 속도를 끌어올립니다. 자, 선행 스퍼트 시작하는 사 번 노성현 선수 긴거리 승부 나서고 뒤쪽에는 일 번 김종모 선수가 마크 이어서 육 번의 한임식 선수입니다. 자, 사 번, 일 번, 육 번 세 선수가 선두권 앞서 나갑니다. 사 번 노성현 선수, 일 번 김종모 이어서 육 번의 한임식, 사 번 노성현과 일 번 김종모 두 선수 접전. 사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. 선행승부 나섰던 사 번 노성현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오늘 첫 경주 선발급 제일 경주 함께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나운서 허소영입니다. 네, 무척 화창한 날씨를 보이고 있는 사월 이십육일 일요일, 오늘 시범 경주 마지막 날입니다. 네, 창원에서 보내드리는 오늘의 두 번째 경주, 우스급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선발급 제이 경주는 오 번 이광민이 득점에 앞서 있습니다. 지금 대열 세 번째 있는 오 번 이광민 선수, 선행력이 아주 강한 선수인데요. 창원 B팀에서 훈련 중인 이십일 기 선수입니다. 최근 펼친 여섯 경주 중에서 단 한 경주 낙차 사고가 있었고 나머지 경주는 모두 삼 위권 입상에 성공했던 이광민 선수, 대열 첫 번째로 자리를 잡아갑니다. 그리고 대열 마지막에 있는 일 번 강성배 선수, 삼연대율 팔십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. 이번 경주 출전 선수들 사이에서 가장 높은 기록입니다. 긴 거리보다는 짧은 거리 승부에 집중하고 있는 강성배 선수. 오늘은 어떤 선수를 타깃으로 경기를 풀어갈까요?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탐색전을 펼치고 있는 일 번 강성배 선수입니다. 그리고 대열 첫 번째에 있는 삼 번 김광록 선수, 마크 위주의 경기를 자주 펼치고 있습니다. 김광록은 최근 펼친 일곱 경주 중에서 두 경주를 입상에 들면서 이 위 한 번, 삼 위 한 번을 차지했는데요. 아직 우승 기록은 한 번도 없는 상황입니다. 대열 여섯 번째에 있는 칠 번 김희택 선수, 최근 펼친 일곱 경주에서의 결과를 보면 두 번의 경주에서 삼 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. 김희택은 선행과 젖히기보다는 추입과 마크 전법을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육 번 김지은 선수가 마크의 중심을 두고 있는데요. 올해 펼친 열 번의 경주에서 아직 우승과 이 위의 성적은 없고 삼 위의 성적 한 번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대열 선두는 삼 번 김광록, 이어서 오 번 이광민, 일 번 강성배, 이 번 하성식, 사 번 박종열, 칠 번 김희택, 육 번 김지은 선수, 삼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 선수, 이제 보다 더 빨라지는 승부 타이밍 한 바퀴를 남겨놓습니다. 오 번 이광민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끌어갑니다. 지구력에 자신감 있는 오 번 이광민 선수와 이어서 마크하는 일 번 강성배, 그 뒤쪽으로 이 번 하성식 선수입니다. 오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의 삼 파전으로 굳어지고 있습니다. 대열 안쪽 오 번 이광민, 바깥쪽 일 번 강성배, 이 번 하성식, 일 번 강성배, 일 번, 오 번, 이 번. 일 번, 오 번, 이 번 선수가 접전을 펼쳤습니다. 네, 이광민 선수를 활용한 뒤에 마지막에 대열을 넘어갔던 일 번 강성배 선수였습니다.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네, 시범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창원 도움 경륜장입니다. 이어진 경주는 우수급 제삼 경주입니다. 대열 선두 사 번의 김기범 선수, 이어서 일 번 임환직, 이 번 이진영, 육 번 주효진, 칠 번 이진국, 삼 번 김형모, 대열 마지막에는 오 번 김주동 선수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일 번의 임환직 선수와 육 번의 주효진 선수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고, 칠 번 이진국 선수와 오 번의 김주동 선수 역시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자, 오 번의 김주동 선수 작년 열아홉 번의 우승과 열네 번의 이 위 입상을 기록한 우승급 강자입니다. 마크와 추입 그리고 젖히기 승부를 펼치는 김주동 선수. 자, 올 시즌에는 여덟 경주에 출전해서 네 번의 우승을 기록하며 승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추입 승부로 많은 우승을 기록했었는데 올 시즌에는 초반입니다만 네 번 중 세 번이 젖히기 승부로 기록한 우승이었습니다. 오 번의 김주동 선수가 다시 대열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 대열 선두로 자리 잡는 육 번의 주효진 선수. 육 번 주효진 선수와 뒤쪽 삼 번의 김형모, 바깥쪽에서 칠 번의 이진국 선수, 그 뒤쪽에는 오 번의 김주동 선수, 이어서 이 번의 이진영, 바깥쪽 일 번의 임환직, 대열 마지막에는 사 번의 김기범 선수 사 코너 통과했습니다. 대열 선두인 육 번의 주효진 선수, 마크와 추입 위주의 경주운영을 펼치는 선수. 자, 올 시즌 일곱 경주 출전해서 우승을 한 차례 기록했고 삼 착 세 번을 기록한 바 있는 육 번의 주효진 선수입니다. 선두 육 번의 주효진, 이어서 칠 번의 이진국, 뒤쪽에는 삼 번의 김형모 선수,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삼 번의 김형모 선수입니다. 뒤쪽에는 오 번의 김주동 선수와 뒤쪽에는 일 번의 임환직 선수 사 코너 통과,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행 스퍼트 삼 번의 김형모, 안쪽 버티는 육 번의 주효진, 바깥쪽에는 오 번의 김주동, 뒤쪽에는 일 번의 임환직 선수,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삼 번과 뒤쪽에서 오 번과 육 번, 뒤쪽에는 일 번과 칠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삼 번의 김형모 선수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끝까지 버티고 있는 육 번의 주효진 선수입니다. 삼 번과 육 번, 오 번, 삼 번과 육 번, 오 번이 접전을 펼쳤습니다. 긴 거리 승부를 펼쳤던 삼 번의 김형모 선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창원 시범 경주와 함께 하셨습니다.